답답한 일상에서 잠시 벗어나 가까운 친구 삼총사 부부는 당일치기로 부산 먹방 여행길에 나섰다. 아침 아홉 시에 비행기 올라 태종대에서 시원한 바닷바람을 쐬어보고 자갈치 시장에서 참돔회로 입맛을 돋구어보며 또 그 옛날 젊었었던 동심으로 돌아가 남포동 거리를 배회하며 씨앗 호떡 등으로 길거리 군것질과 뷰가 좋은 카페에서 향이 짙은 커피도 즐겨보며 마음을 한껏 정화시켜 볼 수 있었다.
아이고야, 이거 다 본다, 야.
뒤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
아유, 야, 나, 나. 이렇게 멀리 봐야 돼.
절경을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유람선의 오른쪽 모습이 보일 것입니다. 저 하얀 건물은 영도 등대 또는 태종대 등대라고 합니다. 썰물이 되어서 바닷물이 많이 줄어들면 붙은 부분이 물 위로 드러나기 때문에 오도를 형성하고 밀물이 되어서
답답한 일상에서 잠시 해방되어 보고 저녁 여덟 시 반 비행기 올라 크게 붐볐던 남포동 거리와 자갈치 시장의 한적함을 보고 나니 이 땅이 아니 전 세계적으로 겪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토록 우리의 생활을 바꿔놓을 줄이야. 주여, 죄 많은 저희들을 용서해 주시고 우리 모두가 온전한 일상생활로 회복이 속히 이루어지게 하소서. 잠시 기도해 본다.